체크부터 하겠습니다.
예.
스위스 갈 때 이렇게 갖고 갈 거야.
네.
응?
네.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서 할게요.
아, 이거 스웨덴 앞에다가
착용하시고.
네.
자,
두께 안 두꺼워요? 그냥 뿌린 거예요? 위에다가. 똑같습니다. 이건.
착용하십시오.
예.
이 고글을 확인할 때마다 내가 너무 땀을 자꾸 묻히네. <laughs> 자, 이종경 선수.
저 마스크 빼고 하겠습니다.
예, 마스크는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빨간색, 까만색.
빨간색 하겠습니다.
예. 빨간색. 서브 먼저 하겠습니까?
예.
자비가 없으시구만.
워밍업 하시겠습니까?
네.
네.
자, 1분간 워밍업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종경 선수 서브로 첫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두 선수 준비됐나요?
예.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0대 0.
김장훈 센터보드, 이종경 1점 득점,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1대 0.
이종경 골, 이종경 2점 득점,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0대 2.
0대3. 네, 0대3입니다.
볼이었죠, 지금. 아, 네네.
네, 다시 콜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콜 다시 해주십시오.
네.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1대 3. 죄송합니다. 시정하겠습니다.
심판 화이팅!
자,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0대 3.
이종경 센터보드, 김장훈 1점 득점.
김장훈 두 번째 서브 스코어 1대 3.
김장훈 골, 김장훈 2점 득점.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3대 3.
이종경 1, 2관 디펜스, 김장훈 1점 득점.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3대 4.
김장훈 골, 김장훈 2점 득점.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6대 3.
이종경 센터보드, 김장훈 1점 득점.
김장훈 두 번째 서브 스코어 7대 3.
이종경 골, 이종경 2점 득점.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5대 7.
이종경 센터보드, 김장훈 1점 득점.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5대 8.
이종경 서브 미스, 김장훈 1점 득점. 넘겨주세요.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9대 5.
이종경 1, 2번 디펜스, 김장훈 1점 득점.
김장훈 두 번째 서브 스코어 10대 5.
김장훈 바디 터치, 이종경 1점 득점.
이종경 선수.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6대 10.
김장훈 아웃, 이종경 1점 득점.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7대 10.
이종경 퍼니터치, 김장훈 1점 득점.
11대 7로 김장훈 선수가 첫 번째 세트
3세트 경기인가요?
네.
네. 곡을 좀 만지겠습니다.
네.
아, 무자비해.
타임.
김장훈 선수 서브로 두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준비됐나요, 두 선수?
예.
네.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0대 0.
김장훈 골, 김장훈 2점 득점.
김장훈 두 번째 서브 스코어 2대 0.
이종경 골, 이종경 2점 득점. 골 넣어주세요.
이종경 선수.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2대 2.
김장훈 아웃, 이종경 1점 득점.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3대 2.
이종경 골, 이종경 2점 득점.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2대 5.
이종경 골, 이종경 2점 득점. 김장훈 타임.
이동자 화이팅!
화이팅! 이종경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장훈 대표도 화이팅!
화이팅!
둘 다 멋있다!
타임. 자, 두 선수 준비됐나요?
예.
네. 김장훈 두 번째 서브 스코어 2대7.
김장훈 센터보드, 이종경 1점 득점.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8대2.
김장훈 폴터치, 이종경 1점 득점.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9대 2.
이종경 볼, 이종경 2점 득점.
이종경 선수가 첫 번째 서브에 11대 1을 이기셨습니다.
선생님, 15초 전 얘기를 한번 해줘야 돼요.
보고 좀 만들겠습니다.
네.
정경태, 이종경 화이팅! 장훈 김장훈도 화이팅!
오전 3선승이요?
아니, 상관없.
저 심판님 죄송한데 여기 바닥이 이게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런데
네.
이것 봐.
왜 그랬지?
무슨
음료수나 뭐 흘렸는 거예요?
뭐 약간 분 발라놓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좀 닦아주시고.
물휴지 가져올까요? 물휴지?
네, 물
안 되겠는데.
여기 뭐 사진 나오면 안 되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나지? 아무튼 닦으면 되는 거야. 내 발로 닦았더니 발로 닦아놓고 휴지로 물기로 채워줬어.
뭘 엎지른 것 같아요, 지금. 힘들어서
이종경 선수 한번 밟아보세요. 예, 밟아보세요. 예, 과장님 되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미 1분은 지났을 거고 <laughs> 경기합시다.
이종경 선수 첫 번째 서브죠.
네.
두 선수 준비됐나요?
예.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0대 0.
이종경 볼, 이종경 2점 득점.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2대 0.
이종경 터치아웃, 김장훈 1점 득점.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1대2.
잠깐만요. 그저 여기서 좀 올려놓으세요. 아, 미안합니다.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1대2.
김장훈 골, 김장훈 2점 득점.
김장훈 두 번째 서브 스코어 3대2.
김장훈 터치아웃, 이종경 1점 득점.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3대3.
이종경 골, 이종경 2점 득점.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5대3.
김장훈 아웃, 이종경 1점 득점. 뭐, 타임아웃이에요?
아니, 6점 돼서 사이드
아, 예. 코트 체인지 하겠습니다. 누구 서브예요? 코트 체인지도 1분의 시간이니까, 예, 편하게, 예, 하시고.
거울 좀 만들겠습니다.
네.
물?
네.
반년.
장훈쌤, 종경쌤 화이팅!
15초 전입니다.
타임.
자, 경기 속개하겠습니다.
네.
두 선수 준비됐나요?
예. 예.
네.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3대 6.
이종경 볼, 이종경 2점 득점 넘겨주세요.
김장훈 두 번째 서브 스코어 3대 8.
이종경 2번 디펜스, 김장훈 1점 득점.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8대 4.
이종경 터치아웃, 김장훈 1점 득점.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8대 5.
김장훈 터치아웃, 이종경 1점 득점.
저 잠깐 곡을 좀 만들겠습니다.
저도 보고 좀 만들겠습니다.
네.
자, 두 선수 준비됐나요?
예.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5대 9.
김장훈 볼, 김장훈 2점 득점.
김장훈 두 번째 서브 스코어 7대 9.
이종경 정면 디펜스, 김장훈 1점 득점.
타임.
이종경 타임.
김장훈, 이종경 화이팅!
곡을 좀 만들겠습니다.
네.
곡을 좀 만들겠습니다.
네.
15초 전입니다. 타임.
자, 경기.
두 선수 준비됐나요?
이종경 선수 몸 안에 있습니다.
예. 네.
예.
이종경 첫 번째 서브 스코어 9대 8.
김장훈 센터보드, 이종경 1점 득점.
김장훈 화이팅!
이종경 두 번째 서브 스코어 10대 8.
김장훈 골, 김장훈 2점 득점.
김장훈 첫 번째 서브 스코어 10대 10.
이종경 아웃, 김장훈 1점 득점.
김장훈 두 번째 서브 스코어 11대 10.
이종경 센터보드, 김장훈 1점 득점. 세트 스코어 2대1로 김장훈 선수가 우승하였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